전라북도는 서울 방배동에 귀농귀촌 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북에 있는 시군이 돌아가며 자기 고장을 안내하고 상담하며 교육하는 곳입니다. 제가 지난 이월에 한 십 년 전쯤에 고창으로 귀촌한 지인을 만나러 고창에 갔습니다. 고창 첫인상이 참 좋았습니다. 고창읍이 참 깔끔했는데요. 편안하고 아늑하면서도 굉장히 여유로워 보였거든요. 더구나 읍내에 읍성이 붙어 있어서 아무 때나 산책할 수 있었다는 것이고요. 판소리 박물관이 있고 판소리의 대가인 신재효의 고택을 잘 정리해 놓았더라고요. 나중에 지인이 말해줘서 알았는데요. 고창이 풍천장어의 원고장으로 양식장이 어마어마하고요. 바지락 양식도 전국 일 위랍니다. 나중에 귀촌할 계획이 있으면 고창으로 오라던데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과정을 거쳐 시골로 갈 수 있는지 알아보려고 방배동 귀농귀촌센터를 찾았습니다. 방배동 이 번 출구로 나가니까 바로 에스케이증권이 있고요. 그 옆에 백석대학이 있더라고요. 사무실은 이 층에 있었습니다. 사무실에는 전라북도의 특산물들을 잘 정리해 놓았더라고요. 교육은 하루에 네 시간씩 이틀 여덟 시간을 받으면 됩니다. 상담과 안내는 그 이틀 중에 어느 편리한 시간을 잡아 안내를 받으면 됩니다. 순창은 사월에 계획되어 있고 고창은 오월에 계획되어 있더라고요. 귀농과 귀촌을 구별하더라고요. 우리처럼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귀촌하는 것이고요. 귀농이란 젊은 사람이 농업을 생업으로 삼는 것을 귀농이라고 합니다. 순창은 한 개 읍과 열 개 면이 있는데요. 전체 인구가 삼만이고요. 순창읍에 일만 정도가 사신다고 합니다. 삼만이면 경기도 어느 도시 한 동네보다도 작죠.
순창 설명회 날에는 사십 대, 오십 대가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심지어는 삼십 대도 있었는데요. 사십 대, 오십 대 중에는 순창 고추장, 즉 장류 사업, 소스 사업에 관심 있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 삼십 대에게 물어봤더니 젊은 사람들에게 정부에서 여러 가지 혜택을 주는 것 같아서 왔다고 하더라고요. 귀농귀촌을 지원하는 정책이 굉장히 다양했는데요. 이사하는 비용을 보태주거나 주택을 수리하는 비용을 좀 일부 보태주고요. 심지어는 집들이 잔치 비용도 대주더라고요. 귀농인이 땅을 사거나 주택을 구입할 때 싼 이자로 많이 대출을 해줍니다. 임시로 살 집을 마련해 주기도 하고요. 귀농귀촌을 미리 체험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날 저에게 순창을 안내해 주신 분은 십 년 전에 순창에 귀촌하신 분입니다. 서울에서 살았는데 순창이 고향이었답니다. 세 개를 특히 강조하였는데요. 첫째, 가족이 동의해야 한다. 가고자 하는 곳에 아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마지막으로 땅을 사든 집을 사든 봄, 여름, 가을, 겨울 네 번을 살펴보고 사라.